Circumstances have changed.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again.
Hello. <laughs> 인보라입니다. 오늘 메이크업은 두둥 바로 요 메이크업이요. <laughs> 괜찮아요? 올리브영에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예쁜 아이들로만 제가 다 가지고 왔습니다. 올리브영 추천템이 포함된 Get Ready With Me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고고싱! <laughs> 쌩얼이 살짝 어색하실 텐데 <laughs> 스킨케어는 오늘 요거 먼저 사용을 하겠습니다. I'm from 피부 boosting 에센스. 요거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데 토너 같은 느낌의 에센스예요. 수분감이 좀 촉촉하게 채워지면서 끈적거리지는 않는 boosting 에센스인데 뭔가 가볍게 바르기에도 되게 좋고 제가 복합성이잖아요. 근데 복합성이 바르기에도 무겁지 않아요. 뭔가 요즘에 Get Ready With Me를 너무 안 한 것 같아. 그쵸? <laughs> 대화의 장이기 때문에 Get Ready With Me도 난 잃을 수 없어. <laughs> 다음은 세럼 갈 건데요. 세럼은 요거 사용을 해줄게요. 메디큐브 레드 세럼. 요런 제형인데 바르면 얘도 겉에 윤광은 좀 살려주면서 촉촉하게 잡아지더라고요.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도 사용하기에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안에서부터 건조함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도 좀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베이스를 가볼게요. 베이스는 오늘 얘는 에이프릴스킨 매직 스노우 쿠션 22호 핑크 베이지. 약간 얘가 깐달걀 재질이 있는 그런 쿠션인데 제가 베이스를 볼 때 세 가지를 진짜 많이 보거든요. 건조함이 뭔가 느껴지지 않는 제형감 너무 중요하죠, 여러분. 그리고 두껍지 않게 싹 깔끔하게 커버가 돼야 돼. 그리고 또 무너질 때 예쁘게 무너져야 또 바를 맛 나는 거 아시죠? 너무 지저분하게 무너지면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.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죠? <laughs> 오늘 베이스는 쿠션으로만 해줄 겁니다. 왜냐면 얘가 약간 컨실러도 좀 필요 없는 그런 쿠션이거든요. 요게 호수가 세 컬러가 나오는데요. 21호, 22호, 23호 이렇게 나와요. 21호는 밝고 화사한 톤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22호는 핑크빛이 도는 아이보리 톤이에요. 23호는 확실히 좀 어둡죠. 핑크보다는 살짝 coral빛 도는 tone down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베이스는 각각 가지고 있는 톤들이 너무 다 다양하니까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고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22호에 약간 노란빛이 도는 톤이어서 핑크빛이 들어가 있는 아이보리의 컬러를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뭔가 이 매스 쿠션 22호는요. 제 피부톤보다는 조금 밝은데 핑크기가 살짝 들어있어서 되게 화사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그걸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벌써부터 좀 기분이 좋은데 <laughs> 일단은 좀 발라야 되는데 이게 또 바를 때가 여러분 그렇게 중요하다요. 보시면 아유, 좀 더럽긴 한데요. <laughs> 진짜 많이 썼거든요. 이렇게 뚝뚝뚝 누르잖아요. 그럼 이렇게 올라와요. 저는 여기다 양 조절할 때도 있고 그냥 살짝 눌러서 전체적으로 펴줄 때도 있거든요. 그냥 내 피부 톤보다 살짝 화사해지는 정도. 얘가 밀착력이 여러분 진짜 좋아요. 이렇게 겉돌지 않고 피부에 그냥 딱 달라붙는 느낌. 깐달걀 느낌이 되는, 저는 이런 재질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진짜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 특히 얘가 건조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. 딱 발랐을 때 뭔가 퍼석한 건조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 있거든요. 여름에 정말 더울 때는 쓰는데 그 외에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요런데 이런 것도 한번 가려볼게요. 이게 컨실러가 필요 없는 쿠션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진짜 깔끔하게 커버가 되거든요. 요런, 여기 알죠? 또 여기 끼면은 아주 골치 아픈 거 알죠? 모공도 진짜 깔끔하게 딱 잡아줘요. 그리고 여기 할 때 접어서 빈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는 거죠. 진짜 깔끔하게 커버가 돼요. 얘가 바를 때는 또 막 두껍게 올라가가지고 텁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쿠션이 아니거든요. 여기 남은 양으로 요런데 꼼꼼하게 그냥 툭툭툭 올려주고, 그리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조금 더 가리고 싶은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냥 살짝 좀 더 이렇게 묻혀서 가리고 싶은 부분에 그냥 이렇게 올려놔요. 여기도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, 이렇게 밀면 안 돼요. 그냥 이렇게 툭툭툭툭 눌러서. 진짜 컨실러가 필요 없는 그런 커버력을 가지고 있어요. 피부 <laughs> 이 표현 장난 아니죠, 여러분? 진짜 저는 이런 피부 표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바를 때 알죠? 쿨가즘. 응? 컨실러 안 했는데도 진짜 대박이죠, 여러분. <laughs> 이래서 요즘에 제가 엄청 많이 쓴다니까요. 그리고 아이브로우를 갈게요. 오늘 아이브로우는 요거 사용을 할 거예요. 짜잔. 얘 베네피트. 이게 3.5 컬러입니다. 요즘에는 올리브영에 이렇게 백화점 유명 제품들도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. 입점이 되어 있길래 눈썹은 너무 진하지 않은 선에서 제 눈썹을 살리면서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. 요게 어느 정도 눈썹을 보송하게 잡지 않아도 되게 깔끔하게 잘 그려지더라고요. 베네피트는 사실 눈썹이 워낙 유명하니까 따로 막 제품이 너무 좋다 이렇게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3.5 컬러가 약간 머리 톤은 어두운데 좀 갈색빛이 나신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꼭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아니 여러분, 애칭을 커뮤니티에 올렸잖아요. 진짜 많은 분들이 아이디어를 주셨더라고요.
그래서 너무너무 고민이에요, 여러분. 그것들을 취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한번 물어볼게요. <laughs> 이렇게 해주시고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딸기 우유 섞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요거랑 요거랑 색이 잘 보이실까요? 이렇게 얘는 랄라블라에서 구매했고 레시톡이라는 브랜드의 브러쉬. 이번에 이 에뛰드에서 나온 요 플레이 컬러 아이즈 이름 맞나? 플레이 컬러 아이즈의 색상들이 굉장히 우유를 퐁퐁 담은 듯한, 왜 이렇게 오늘 말이 안 되죠? <laughs> 퐁퐁 담은 듯한 그런 컬러감들이더라고요. 부드러운 느낌이 뭔가 나는데 저 사람한테는 화사한 무언가가 있다. <laughs> 봄에 진짜 잘 활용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냥 똑같이 위에 아까 발랐던 컬러 그대로 under에도 발라줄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투쿨포스쿨 비건 브러쉬인데 아이 디테일 브러쉬입니다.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섞어볼게요. 아까 베이스는 이렇게 두 개 섞었잖아요. 근데 요번에 요 두 가지 컬러 섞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안에 이렇게 연출해주면 예쁘더라고요. 진하게 컬러를 얹지 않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오늘은 그런 눈 메이크업을 해볼 거거든요. 요거는요. 안시브러시 ANC119. 요 펄이 또 그렇게 예쁘더라고요. 보이세요? 여기 보이죠? 여기, 여기, 요거. 요런 컬러가 예쁘죠? 또 우리 눈 밑을 살짝 아시죠, 다들? 살짝 포인트를 또 주는 것이 아름다움 아닙니까? 요렇게 해서 조합하면 진짜 예쁘더라고요, 여러분. 딸기 우유의 느낌이 나면서 부드러운데 화사한 그런 느낌이 나게끔. 아이라인은 이거 아니고 <laughs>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코코 브라운. 너무 진하지 않은 컬러를 사용을 할 거예요. 아니 근데 여러분 지금도 뭔가 메이크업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<laughs> 눈매 따라서 조금 내려볼까 봐요. 뭔가 이렇게 내리면 좀 더 눈매가 이렇게 살짝 살짝 부드러워 보이게끔. 점막을 채울 때 여러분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냥 진짜 이렇게 올려서 여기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주시면 돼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. 제가 유튜브를 오래 했잖아요, 여러분. 제가 한 3년 반 정도 됐는데 뭔가 영상에서도 좀 제가 잘 보이게끔 바뀌는 것 같고 저도 카메라가 너무너무 편해지고 막 여러분들 빨리 만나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너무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진짜 매력적으로 봐주셔가지고 요즘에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살고 있어요. 얼떨떨하면서 그렇게 지내는데 이런 말 하지 말아야지. 아, 눈물 날 것 같네. 아, 뭔가 이런 말 하면은 약간 눈물 날 것 같아. 말하지 말아야겠어.
자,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뷰러를 해줄 건데 뷰러는 라네즈 요거 뷰러 사용하는데 얘로 속눈썹을 좀 올려줄게요. 이렇게 연하게 할 때에는 뭔가 속눈썹은 좀 한 올 한 올 올라가게 이렇게 잡아주고 싶거든요. 요거 사용할게요. 클리오 잡아라 잡아라 호이 호이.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02 볼륨 컬링입니다. 가볍게 가볍게 올려주면서 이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그릴 때는 저도 모르게 집중을 하게 돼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하는 것도 정말 굉장한 발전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원래 진짜 멀티 안 되는데 이렇게 뷰러 해주시고 이거 모던 컬러 사용을 할 거고 윤곽만 조금 잡아볼게요. 이 가장자리 이 부분 있죠? 저는 여기 아래를 쳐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야 여기가 뭔가 좀 날렵해 보이면서 동그란 느낌이 좀 덜하더라고요. 은은한 컬러 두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요. 요것도 진짜 예뻐요. 페리페라의 요거는 새벽구름, 얘는 안개 필터인데 요 컬러가 새벽구름. <laughs> 여기 안쪽에 요 컬러가 안개 필터 발라볼게요. 이게 아까 발랐던 에뛰드 컬러랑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입술 넓혀주기에도 좋아요. 특히 넓힐 때 여기 알죠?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. <laughs> 너무 오버하면 안 되는데 좀 조금 오버했다. 안쪽에 이렇게. 이게 안개 필터가 그렇게 진한 컬러는 아닌데요. 딱 보이시죠? 굉장히 은은하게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. 볼터치 요거 쓸 거예요. 롬앤 피치칩. 저의 힙팬템. 투쿨포스쿨 아트리스트 비건 브러쉬. 얘가 페이스 포인트인데 여기에다가 얹어줘요. 그러면 얼마나 예쁘게요. <laughs> 뽀용뽀용한 느낌은 가져가면서 메이크업 하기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아까 우리 그 깐달걀 재질을 했을 때 있죠? 그럴 때 여기가 살짝 글로우 하잖아요. 텁텁해 보이지가 않고 광은 그대로 살면서 깔아주기가 너무 좋아요. 봄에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죠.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끝이에요. 이제 저는 여기서 머리만 조금 바꿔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<laughs> 또 헤어까지 하니까 조금 느낌이 달라졌죠. 예쁘죠? 피부 표현도 너무 잘 되고 확실히 이제 좀 봄이 오는 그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자꾸 이런 게 땡겨 땡겨. <laughs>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, 이번 인보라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? <laughs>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오도록 할게요. 안녕. <laughs>